네, 지금 메르카바의 에마죠. 우리 박결 대표 에마인 어, AMG 변속기 지금 갖고 왔는데, 변속기가 충격이 있다고 해서 지금 갖고 와서 한번 열어볼 건데, 변속기는 아마도 전 차주분께서 한번 수리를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미션 케이스가 전반적으로 좀 깨끗하고 이런 것들로 봐서는 여기 누유가 좀 있긴 있는데, 전반적으로 깨끗한 거 봐서는 언제 작업했는지 알 수는 없는데 한 번쯤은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 대개 변속기 작업을 하실 때 지금 이 차 정도 마찬가지인데 토크 컨버터가 재생된 흔적이 없어요. 그 얘기는 토크 컨버터는 재생을 안 하고 미션만 간단하게 오버홀 한 정도가 아닐까라고 추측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특히 AMG 모델들은 칠 단 변속기 중에서도 엔진 토크가 세기 때문에 변속기 안에 있는 디스크의 다판 클러치 장수가 일반적인 칠 단 변속기보다는 한 장씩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허용 토크가 다른 칠 단 변속기보다 조금 높은 거죠. 왜냐하면 어, 엔진 그만큼 엔진 출력이 나오는 차량들이 디젤도 그렇고 가솔린도 그렇고 그 엔진 출력에 맞는 토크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똑같은 칠십이 점 구 칠 단 변속기라고 해서도 다 같이 혼용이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물론 기아비도 틀리고 다 틀리지만 AMG 변속기는 뭐 칠십이 점 육 그 오 단 변속기도 마찬가지고 칠 단, 구 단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게 다 마찰 개수를 키워주기 위해서 다판 클러치 장수를 다 많이 끼웠습니다. 이것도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거고, 우선, 우선 제가 어, 열어보기 전인데 처음부터 보면 토크 컨버터는 재생이 전혀 안 돼 있는 컨버터가 들어가 있어서 컨버터는 저희들도 바로 이제 재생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에 보내서 재생 의뢰를 할 거고, 변속기를 한번 뜯어서 간단하게 한번 뭐 때문에 변속 충격이 생기고 좀 런-up 증상 이런 좀 이상 증상이 생겼는지 한번 간단하게 좀 볼게요. 한번 교환한 건데 필터 내에 보면 뭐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쇳가루 이물질들이 좀 생각보다는 좀 많이 있어요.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건데 쇳가루가 생각보다 이런 것들이 반짝반짝한데 쇳가루거든요. 이 동가루처럼 쇳가루가 나오는 것들은 거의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토크 컨버터에서 라거 클러치라든가 토크 컨버터를 돌려주는 one-way 그 부싱 혹은 one-way 베어링 종류가 문제가 있을 때 이런 동가루, 쇳가루가 좀 같이 표현이 되고 있어요. 이것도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 볼트가 하나, 이건 비엠더블유 오일 팬 볼트인데 누가 이렇게 놨지? 제가 한 건 아니에요, 이거. 자, 이 AMG 계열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한번 제가 간단하게 우리 편집자님도 한번 이거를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나온 볼트고 이게 원래 있던 볼트예요. 한번 살짝 손으로 한번 들어보실까요, 편집자님도? 하나씩 들어보세요. 이거 들어보고 무게,
어? 현저히 가볍고 무겁고. 엄청 가벼운데?
이 두 개 차이 나는 이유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특히 AMG 계열들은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어, 이런 부속품들을 많이 써요. 근데 이건 비엠더블유의 오일 팬에 부착되는 볼트인데 아마 여기다 누가 맞으니까 그냥 끼워 놓은 것 같은데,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볼트 하나를 써도 AMG 계열들은 나름대로 좀 정말로 신중하게 꼭 써야 되는 것들, 왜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볼트 하나조차도 그나마 퀄리티 있는 볼트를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대개들 보니까. 이건 편집자님도 아마 느끼셨죠?
예.
이런 것들이 계속 추가가 되면서 차량의 전체적인 중량이 변화가 생기는 거고, 이런 것도 차이가 은근히 납니다. 무시 못합니다. 자, 이게 흔히 저희들 얘기하는 테컴. 여기에 보면은 브이지에스 투 써있죠. 브이지에스 투에 이제 이 번. 이 브이디오는 이제 지멘스의 고유적인 번호고, 여기 브이지에스라는 게 이제 자동 변속기를 컨트롤해주는 테컴을 벤츠 같은 경우에는 브이지에스라고 쓰고 있어요. 근데 요것도 어쨌든 지금 메르카바 이 차량이 가혹한 조건에서 아마도 당분간은 더 테스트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것 같아서 이 메카트로닉은 원래 걸 사용할 거지만 valve body도 전체적으로 오버홀을 해서 다시 한번 좀 제 퀄리티를 찾을 수 있게끔 그런 것까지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들어보세요, 편집자님. 들어보세요. 이게 흔히 우리가 아는 볼트하고 이게 더 무겁죠.
네. 가벼워요. 무거워요.
그만큼 얘네들은 볼트를 하나를 써도 내구성 있고 좀 중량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면서 차량을 만들고 있고, 저도 그래서 AMG 오너가 되고 싶습니다.
자, 한번 이게 보이실까요? 요, 요만큼의 간극.
네, 보입니다.
이게 자동 변속기들은 밑에서 유압이 딱 올라오게 되면 피스톤이 이 전체적인 디스크와 플레이트를 위로 올리면서 플레이트와 디스크 사이에 있는 요 부분에 안 돌아가게끔 딱 잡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만큼 유격이 생겼다는 얘기는 이미 이 디스크는 허용할 수 있는 마찰 계수를 넘어갔다는 얘기죠. 닳았다는 얘기예요. 우리 타이어가 닳듯이 닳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뜯어보면 아마 조금씩 소손돼 있는 것들이 아마 보일 건데 요 간극이 그만큼 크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주행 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감안해 봤을 때, 자, 보이실까요? 탄 거? 여기 까맣게 그을렀죠, 다. 여기 까맣고 여기 덜 까맣고. 아, 얘, 얘를 보면 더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얘가 정상적인 색깔이에요.
아,
정상적인 색깔인데 전반적으로 어때? 다 검었다는 얘기는 어, 이게 지금 보면 이건 이제 단면 디스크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보시면 이거는 단면 디스크 중에서 홈이 돌기가 안으로 돼 있고 얘는 바깥으로 돼 있고,
아, 맞아.
그래서 피스톤이 유압으로 딱 올라오면서 이 안에 있는 이 플레이트가 돌아가는 거를 막아주는, 그만큼 유압을 해주는 건데, 얘가 이렇게 닳았다는 얘기는 이렇게 들어가서 슬립이 계속 일어났다. 이렇게 슬립이 일어났다. 그 슬립이 많으면 많을수록 얘네들은 이렇게 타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타면 같이 동반되는 상황이 변속기 오일 온도가 상승합니다. 변속기 오일 온도가 상승하면 어, 그게 뭐 정확한 규정된 오일 범위가 자동 변속기 같은 경우엔 최대 백사십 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 백사십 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변속기 오일, 변속기가 오일이 끓어요. 끓게 되면 기포가 생기고, 기포가 생기게 되면 마찰 계수가 떨어지면서 이러한 증상들이 생기는 거예요. 이건 지금 단편적으로 한 장을 보여드렸는데 이 안에도 많은 디스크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한번 좀 빼볼게요. 자, 여기도 보면 유격이 많습니다. 이 유격 역시도 디스크가 고착이 됐거나 디스크가 탔다, 그렇게 쉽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것도 한번 뜯어서 보면 얘는 그렇게 심각하진 않아요. 근데 요 디스크 장수의 두께가 우리가 보통 요것도 뭐 저희가 간간히 말씀을 드리지만 타이어가 닳듯이 주행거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마찰 때문에 얘도 분명히 조금씩은 닳아요. 닳기 때문에 이 정도 주행거리가 돼 있고 이 정도 연식이 돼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분해를 했을 때 육안으로 보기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이 필, 어, 노기스로 이걸 다 측정을 하게 되면 정상적인 오차 범위에 이거 하나당 영 점 영일 밀리미터씩 줄어들게 되면 디스크 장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엔드 플레이가 너무 많아지는 거죠. 그러게 되면 변속할 때 어떤 차는 충격도 생기고 어떤 차는 이것처럼 타버린 차량들은 슬립이 생기고, 요 전반적인 건 전체를 다 all 분해를 해서 디스크라든가 플레이트 이런 거 모두 다 소모품으로, 저희들은 소모품으로 취급을 해요. 그래서 전체가 다 부품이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AMG 같은 경우에는 요 디스크의 장수가 한 장이 더 들어가요. 얘 같은 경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인데 보통 요 칠 단 같은 경우에 뭐 디젤이나 가솔린 차량들, 에이엠지가 아닌 차량들은 여덟 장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요것뿐만 아니라 각 단 클러치들이 다 한 장씩은 다 전부 다 더 들어가요. 그러, 그러기 때문에 기본적인 유로라든가 마찰 계수 이런 것들은 에이엠지가 됐던 디젤이 됐던 가솔린이 됐던 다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 엔진 토크를 견디기 위해선 디스크 장수가 많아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틀린 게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토크 컨버터가 안에 내부 용량이 틀려지는 이유예요. 토크 컨버터는 너무 좀 복잡한 얘기가 돼서 그건 언제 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그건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쨌든 저희가 전체적인 부품을 전부 다 공급을 받아서 AMG 키트로 해서 전체를 오버홀 해서 어 우리 메르카바 박 대표가 어, 안전하게 fun driving 할 수 있도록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다시 rebuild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우선 여기까지만 하고 부품 주문해서 작업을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기사가 얘도 이제 흡기 매니폴드인데 여기가 삼중으로 돼 있어. 여기도 일단 좀 실리콘 처리가 돼 있고, 여기는 안 새는데, 그지? 얘가 좀 새지, 여기 사이가. 응? 여기 보면 지금 특히 보면 뒤에가 뒤에가 여기가 지금 많이 새죠. 지금 요 결합 부위를 다시 실리콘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매니폴드를 빼서 요거를 도장을 한번 멋있게 한번 입혀봐야 될 것 같아. 요거를 이제 아 이거 믹스앤피스가 또 쓰냐? 요즘에 믹스앤피스 왜 홈쇼핑이 안 나오냐 요즘에?
아. <laughs>
여기 보면 크랙 다 있지.
네, 그러니까
긴가 있잖아. 안에도 아마 볼트 체결하면서 하지 않았나 싶은데, 한 기통은 팔 기통인데 하나는 벤츠, 하나는 애프터. 어? 바꿀 거 여덟 개 다 바꿔야 되는데, 그지?
저 리코일 박으면서 깼나 본데 여기는?
아하, 다 깨졌네.
여기도 깨져 있고.
이 비싸. 이게 이것만 해도 비싸.
<laughs>
어? 오! throttle body가 여기 숨어 있네.
아, 오. 아 가끔 씨육삼 이런 거 보면 이거 까서 throttle body 여기 있더라고.
통으로 되어 있는 거. 이것도 따로인데?
따로.
어. 이것도 다 따로. 이 테두리랑 뭐 다 들어가네.
<clears throat> 야, 이거 오링 키트가 나올까?
어. 한, 아, 지금 바로 물어봐야 되겠다.
야, 이거 더 커졌다 이거 지금.
예.
기본으로 여기서 빨다가 빨다가 이쪽으로 더 빠는 거네.
기본 일, 음, 일로 들어가다.
응? 아, 얘, 얘만 좀 잘 빼더. 얘를 좀 좀만 각도 움직여도 차 잘 나가겠는데? 이게 이, 이 사인이 괜히 있는 게 아니네 이게. 야, 이거 씨 기스나다 이거. 아, 이거 벗겨지는 것 같은데? 야, 좀 테이프로 좀 발라내. 어? 뭐 좀 마스킹 좀 해놔라.
지금 현재 가이드 고무 작업하고 있는데 오일 많이 먹어서 일단은 한쪽은 캠축 먼저 다 떼놓은 상태였고, 반대쪽은 엔진이 크랭크 잡는 게 없다 보니까 캠축 타이밍 툴을 걸으려고 반대쪽은 뜯진 않았고요. 어, 지금 빼봤는데 많이 벌어져 있고, 확실히 이게 지금 막 뺀 건데, 그래서 이거를 작업하고 나면은 확실히 오일 먹는 것도 많이 줄 거고, 이 앞에 보면은 오일 필터 하우징에서도 많이 새가지고 지금 요 가스켓은 시켜놨고요. 헤드 커버랑 흡기 매니폴드는 작업하면서 깨끗하게 보이려고 지금 엠케이에 도색하러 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가이드 고무 먼저 하고 오일 새는 부분 세척 다 해놓고 나서 이제 엠케이에서 나머지 부품들 오면은 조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는 가이드 고무 교환하고 있어가지고 요거 먼저 진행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서머스탯이 나가진 않아서, 근데 이제 눌려 있으니까 다른 데서 실리콘을 싸놔가지고 여기 오링 가르려고 일단 시켜놨어요. 근데 물건이 없어서 센터에 있어가지고 아마 주말에 나올 것 같은데, 실리콘이 이렇게 굳으면서 큰 조각들이 있는데 그거는 최대한 엔진에 안 튀게 하려고 다 제거를 해놨고, 지금 이제 칼로 긁어도 안 긁히는 얇은 것들만 지금 남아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더럽잖아요. 이렇게 닦아, 깨끗하게 닦아줘야 실리콘을 발랐을 때도 이물질이 없어야 밀봉이 제대로 되니까 오일이 안 새는데, 이런 게 조금 조금씩 이물질이 남아있으면 그것 때문에 실리콘에 구멍 난다고 해야 되나? 그게 나다 보면은 오일이 밀봉이 제대로 안 되니까 오일이 셀 수도 있어서 이런 건 최대한 깨끗이 닦아주는 게 좋아요.
지금 이 사단이 왜 났냐면은, 아, 여기 맨 처음에 샜던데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이 단 오일팬. 그래서 여기 실링에서 조금 미세하게 샜단 말이에요. 샜기 때문에 이거를 다 뜯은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다 뜯어야 돼. 프론트 케이스하고 체인하고. 그리고 다행히도 여기 오링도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았죠, 그죠? 이게 오일 펌프에서 실제로 올려주는 오링인데 이것도 너무 오래돼갖고 이렇게 보면은 어? 부러지지. 응. 뜯길 잘한 거야. 만약에 혹시라도 오일압이 빠졌으면은 이런, 예, connecting rod나 이 대메탈 쪽에 오일 공급이 잘 안 되면은 엔진이 또 붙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오히려 잘 뜯은 것 같아. 지금 십육만 킬로미터 탄 AMG 실린더 블럭인데 기본적으로 알루미늄 합금으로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자석이거든요. 얘는 자석 붙죠? 그죠? 얘는 알루미늄 안 붙잖아. 근데 실린더 볼을 보면은 여기 자석이 이렇게 붙어요. 붙어. 라이너로 박았나? 라이너로 박았나? 아니에요. 얘네가 정말 잘 만드는 엔진 중에 하나예요. 에이엠지들은. 뭐 벤츠가 뭐 이칠팔은 뭐 실린더 외벽 스크래치도 많고 하는데 아무래도 코팅 기술력이나 좀 떨어져서 그렇게 된 것 같고, 얘네들 진짜 에이엠지는 정말로 제가 봐도 칭찬해줘야 할 만한 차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라이너를 박은 것처럼 보이지만 라이너가 절대 아니에요. 라이너 박은 흔적이 아예 없어요. 보시면은 자세히 보면 이게 흔적이 있거든요. 응? 여기는 안 붙잖아. 여기 끝에도 안 붙어. 어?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 코팅 기술이 그만큼 그때 당시에도 정말 굉장한 좋은 공법으로 코팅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일반 라이너 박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일반 쇠처럼 보이지만은 스틸처럼 그게 아니라 전기 아크 분사 코팅, 실린더 라이너에 코팅을 입힌 거예요. 코팅 장층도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되게 얇게 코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자석에 지금 붙는 거거든요. 약간 보면, 자세히 보면 약간 정말로 맨들맨들하거든요. 그만큼 내구성도 좋고 열 팽창도 뭐 범위에서 조금 적게 들고, 당연히 이제 알루미늄 재질의 기본 베이스에 코팅만 입혔기 때문에 당연히 경량화가 됐고, 그리고 지금 십육만 킬로 탔는데 정말 멀쩡하죠. 나노 슬라이드 코팅 방식으로 되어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자세한 건 뭐 저도 공부를 안 해봐서 <laughs> 잘 모르겠지만 아마 그런 방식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 일단은 뭐 피스톤 쪽에는 전혀 이상이 없어요. 뜯은 김에 잘 됐지 뭐. 다 뜯고 그냥 전체적인 가스켓하고 오링도 끊어져 버리면은 오일이 또 공급되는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실제 오일 펌프에서 들어가는 데기 때문에 여기서 오일압이 빠져버리면은 엄청나게 치명적인 엔진 손상이 올 수도 있거든요.
저번에 닦아놨었어요. 걸지 않을까요?
이 차들 고질병 중에 하나도 이 플레이트가 쓰다 보면은 마모가 되니까 이제 오일 압이 빠지는 게 있는데, 이게 플레이트가 그냥 뺀 상태면은 정확히 고정이 안 맞아요. 제가 일부러 표시는 해놨는데 아무리 해도 안 맞아요, 위치가. 보면은 타이밍 툴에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거를 요 뒤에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다 꽂고 쪼으면은 네, 이렇게 맞아져요. 이 상태로 고정된 상태로 여기가 조립이 돼야 요 풀리에 물리기 때문에 얘네는 툴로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조립을 해야 돼요.